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영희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로운 생명으로 또 일어나게 하시고 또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아침 우리들의 마음에 있는 모든 세상적인 염려들을 다 내려놓고 주님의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밑거름이 되어 정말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언제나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을 아시고 채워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저희들이 믿사오니 저희들의 모든 필요를 아시오니 채워주시고 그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에 또 평안과 기쁨이 넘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희들과 함께 하실 우리 주님 감사를 드리옵고 말씀을 주실 우리 목사님에게 항상 건강함을 주시옵시고 언제나 그 말씀을 전할 때에 힘있게 하시고 또 듣는 우리들에게 큰 감화 감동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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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허장로님 음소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실물교훈 25장 달란트에서 일곱 번째 금전과 친절한 마음에 관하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같은데요?
예?
어저께 건강과 힘이 일곱 번째, 오늘 여덟 번째 같은데.
아, 그래요? 잠시만요. 아, 예, 그냥 <laughs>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어쨌든 금전과 그 친절한 마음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재물을 맡겨주십니다. 그분은 사람들에게 재산을 얻을 능력을 주십니다. 그분은 하늘의 이슬과 산뜻하게 하는 소나기로 땅에 물을 대십니다. 그분은 땅을 따스하게 하는 햇빛을 주심으로 만물에게 생기를 주시고 초목을 무성하게 하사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당신의 것을 당신께 돌리기를 요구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돈을 주신 것은 우리 자신을 높이고 영화롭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는 신실한 청지기로서 이 돈을 하나님을 존경하고 영화롭게 하는데 사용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저희의 재물의 일부분만이 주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종교적 목적과 구제 사업을 위하여 얼마의 돈을 떼놓은 후에 그 나머지는 자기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사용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입니다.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은 다 주님의 것이며 우리는 그것을 사용한 용처에 대하여 책임을 져야 합니다. 돈을 한 푼 한 푼 쓰는 데서 우리가 하나님을 최상으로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지의 여부가 나타날 것입니다. 돈은 큰 선을 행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돈이 하나님의 자녀의 수중에 있을 때는 그것이 주린 자의 양식이 되고 목마른 자의 마실 물이 되고 헐벗은 자의 옷이 됩니다. 그것은 또 압제받는 자에게 방어물이 되고 병든 자에게 도움의 방편이 됩니다. 그러나 돈을 생활 필수품을 마련하고 다른 사람을 축복하고 그리스도의 사업을 진전시키는 목적 이외에 사용할 것 같으면 그 돈은 모래와 마찬가지로 쓸모없는 것이 됩니다. 아껴 모아서 사장해둔 재산은 쓸데없는 것일 뿐 아니라 하나의 저주거리입니다. 그 재산은 이 생에서 하늘 보물에 대한 사람들의 애착심을 빼앗는 올무가 됩니다. 하나님의 큰 날에 사용하지 아니한 달란트와 등한히한 기회를 들어 그것을 소유했던 자들을 정죄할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을 인하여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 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이 소리지르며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재물을 쓸데없이 낭비하고 조심성 없이 쓰는 것을 시인하지 않으십니다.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고 하신 절약에 대한 그분의 교훈은 그를 따르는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자기가 가진 돈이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라고 생각하는 자는 그 돈을 경제적으로 사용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주기 위하여 절약하는 것을 자기의 의무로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돈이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늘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양을 내고 방종하는데 돈을 많이 쓰면 쓸수록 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헐벗은 자에게 돈을 줄 자금은 더욱더 부족하게 됩니다. 쓸데없이 허비된 모든 돈이 그것을 허비하는 자들로부터 행할 수 있는 귀중한 기회를 빼앗아 버립니다. 그것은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재간을 개발함으로 당연히 하나님께 돌려야 할 존경과 영광을 하나님께로부터 빼앗아 버린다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친절한 마음입니다. 친절하고 관대한 마음과 애정과 영적 사물을 빨리 깨닫는 이해력 등은 귀한 달란트인 동시에 이러한 달란트를 가진 자는 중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이 모든 달란트는 하나님의 사업을 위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잘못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런 장점을 가진 것만으로 만족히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봉사하는 일에 이런 특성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만일 그들에게 기회가 주어지고 환경만 좋으면 그들은 큰 일과 선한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저희는 기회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궁핍한 자에게 한 푼도 주지 않는 인색한 사람의 편협만을 업신여깁니다. 그들은 그같이 인색한 사람은 자신만을 위해 살고 있으며 또 그가 잘못한 달란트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자기 자신과 이러한 편협한 자들을 비교해보고 저희는 그들보다 훨씬 좋은 상태에 있다고 생각하고 스스로 만족해합니다. 나는 저 사람하고 같지 않아. 나는 다른 사람도 돕고 있어. 그러나 그들은 저희 자신을 속이고 있습니다. 쓰지 않고 가지고만 있는 자들은 가지고 있는 자질은 그들의 책임을 더 중하게 할 뿐입니다. 남보다 많은 애정을 가진 사람은 자기의 친구뿐만 아니라 도움이 요구되는 모든 사람에게 그 애정을 베풀어 주어야 할 의무를 하나님께 지고 있습니다. 사교성도 또한 달란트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달란트를 우리의 영향을 받고 있는 모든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몇 사람에게만 친절을 베푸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고 이기주의입니다. 이런 사람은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할 것입니다. 와, 여기 사교성도 달란트인데 그것을 몇 사람만 위해서 베푸는 것은 사랑이 아니고 이기주의라고 얘기하네요. 이런 사람은 사람들을 유익을 위해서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몇 사람에게 유익을 끼친다는 거죠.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 곧 사교성을 이용하지 않고 버려두는 사람은 저희가 인색하다고 멸시하는 사람들보다 오히려 더 많은 죄가 있다고 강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너는 주의 뜻을 알고도 그것을 행치 않았다는 선고가 내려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금전에 대한 것과 또 친절한 마음에 대한 것을 이렇게 권면해 주셨는데 간단하지만 저희가 그동안 생각하지 못했던 것까지 우리에게 권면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우침을 받고 나 자신을 위하여 금전을 쓰는 것이 아니라 필요로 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또 금전뿐만 아니라 친절한 마음까지 나눠줌으로 이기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은 말씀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음수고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자, 오늘 송수복 집사님부터 말씀 나눠주실까요?
예, 돈은 남을 위해서 좋은 일에 사용하지 않고 쌓아두면 썩은 돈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예. 베풀지 않고 쌓아둔 돈은 결국 우리가 하늘나라에는 돈을 갖고 갈 수 있나요? 못 갖고 가잖아요. 그래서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라고 그런 말씀이 있죠. 네.
아멘.
우리가 남에게 될 수 있는 대로 베풀면, 주면은 결국은 다시 돈은 돌고 돈다 그러죠. 주면은 또 더 채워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눠주는 삶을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멘.
허장로님, 허원의 장로님 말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제가 돈을 쓴 거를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되고, 앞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돈도 잘 쓰고, 달란트도 최대한 활용하고 싶습니다. 활용하고자 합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금전과 친절한 마음, 사교성 이런 것도 우리가 대체로 아우 나는 누구에게는 다 못해 그러면서 나는 아는 사람하고만 친하게 지낼 거야 그런 분들이 있는데 아우 오늘 말씀이 그것은 이기적인 것이라고 그 죄가 된다고. 아, 예. 우리가 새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영희 집사님.
네. 재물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잘 사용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멘. 재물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예, 감사합니다. 조집사님.
예, 처음 부분에 나온 그 주님의 백성의 수중에 재물이 있으면은 구제도 할 수 있다고 한 그런 유익한 그런 이제 쓰임이 된다는 말씀은 마치 똑같은 물이지만 젖소가 마시면 우유가 되고 독사가 마시면 독이 된다는 얘기가 또 떠오르게 되고요. 또 친절한 부분에 대해서 나온 내용에 대해서는 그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에게 대접해 주라는 그 황금률로 유명한 성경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실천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윤장로님 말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린이들이 부르는 노래 가운데 사랑은 사랑은 다 주는 것이라고 이런 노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상하다 동전 한 입 움켜잡으면 없어지고 했는데 오늘 그거와 꼭 맞는 말씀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돈을 뭐 생활 필수품이라든지 나한테 꼭 필요한 것, 또 다른 사람한테 필요한 것들, 그리스도의 사업에 잘 사용해야 될 것 같고요. 그것 외에 다른 데 사용한다 같으면 그 돈은 모래와 마찬가지로 손에서 다 빠져나가고 없어질 것이라고 쓸모없는 것이 될 거라고 했는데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그 재물도 이제 달란트라 그랬으니까 금전을 또 잘 활용해서 또 하늘나라의 보화도 쌓아두고 또 주의 사업도 잘 촉진시킬 수 있는 또 우리 모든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아까 거의 마지막 부분에 얘기했던 사교성은 달란트인데 우리의 영향을 받고 있는 모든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사용해야 한다. 몇 사람에게만 친절을 베푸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고 이기주의다. 이런 사람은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할 것이다.
모든 사람이.
그래서 우리가 끼리끼리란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나하고 친한 사람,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에게만 대체로 친절을 베풀고 이렇게 하는데 그것이 사랑이 아니고 이기주의라는 것이 오늘 큰 깨달음으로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만이 아니라 진짜 모든 사람에게, 그것이 쉽지 않겠지만 하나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역사하셔서 정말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또 어떤 주님께서 주신 금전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지난 간밤사이도 편히 쉬게 하시고 이렇게 새 아침 새 생명을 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으로 저희를 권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금전과 친절한 마음을 어떻게 활용해야 될 것인지 저희를 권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금전을 주님의 사업을 위하여 또 꼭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줄 수 있는 저희들의 넉넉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하시고, 또 친절한 마음, 사교성을 그저 나하고 친한 사람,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만 친절을 베푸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주님께서 피로 사신 영혼들에게 그 주님께서로부터 받은 사랑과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국 나 자신을 위해서 그 친절을 베푸는 것은 결국 이기적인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나 자신만을 위한 친절이 아니라 주님께로부터 받은 사랑과 은혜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서 그들에게 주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증거하는, 오늘도 선교사의 사명을 다하는 저와 모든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 되도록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이 추운 겨울 주님의 더 큰 사랑으로 우리가 펼칠 수 있도록 오늘도 뜨거운 사랑을 부어주셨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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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오늘도 그 사랑을 나눠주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행복하세요.